There you can jump in and you can start the car.
지티투 알에스를 살피는 우리들. 와, 졸라 빨라. 우리가 포르쉐를 이제 열심히 봤으니까 이제 포르쉐를 타러 와야지.
네.
어, 바로 호켄하임입니다. 호켄하임 링. <laughs> 야, 또 살다 살다 호켄하임을 또 다 와보네. 지금 무서운, 무서운 차들이 돌고 있어. 근데 이게 여기가 호켄하임이 되게 특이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한번 차가 슝 지나가고 나면은 좀 볼 게 없잖아.
네.
어, 근데 여기는 호켄하임은 마치 무슨 야구장이나 아니면 축구장처럼 돼 있어가지고 모터스포츠를 이런 관전하는 맛은 최고라고 또 명성이 자자하거든.
어.
호켄하임링에 있는 포르쉐 센터에 왔습니다. 예. bmw 드라이빙 센터나 아니면 현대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그런 거를 생각하시면은 비슷할 것 같고요. 이 호켄하임 안에서 포르쉐를 빌려주고 또 교육도 해주고 이렇게 또 트랙도 탈 수 있게 해주고 그런 아주 맛돌이 집이죠. 맛집이죠.
네.
맛집. 음. 독일에 왔는데 또 그냥 포르쉐를 안 타볼 수가 없잖아.
그쵸.
어, 그러니까 포르쉐를 타러 지금 저희가 포르쉐 센터에 왔습니다. 후! 자, 드디어 타러 가는 거야. <laughs>
You see the blue Carrera G T S, shark blue, it's a color.
Blue? 야.
There you can jump in and you can start the car. And
야. <laughs> 파란색, 파란색 나인일레븐을 제가 이제 탑니다. <laughs> 타고 들어가는 거야. <laughs> 뭐야, 준혁이 까불이야?
그러게요. 저 근데 쿠페가 더 좋은데? 형도 사예요?
나 그냥 gts.
전 사 지티에스요.
어.
어, 왜 저 사륜이에요?
야, 사륜, 사륜 뭐 맛있게 탈출하면 되지. 어차피 드리프트 하면 혼난다며.
맞긴 한데 후륜이 더 좋은데.
<laughs>
<laughs> 뚜껑 열어도 되나? <laughs> 형, 형이 먼저 차지한 거 아니에요, 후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뚜껑 열어도 된다 그러면 바꾸자.
저거 타라고 했어요?
<laughs> 대답 안 하네. <laughs>
뚜껑 열어야 되냐? 이 날씨면 뚜껑 열어야죠.
어우, 세차라고 이제 뽀드득 소리가 나, 뽀드득 소리가. 뭔가 그 강사 아저씨가 우리를 되게 경계하는 것 같아요. 이 새끼들이 이거 사고 치러 온 거 아니야? 이래가지고 아까 이제 교육 시간 내내 드리프트 절대 하지 말고 하면서 쫓아낸다 그러고 네, 신신당부를 하고 약간 이렇게 못 믿어온 표정으로 계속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준혁이가 믿음직스러운 주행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타고 있는 차는 구구이 지티에스고요. 사백팔십 마력. 제 차는 후륜, 저 차는 포에스 까브리올레 사륜이고, 그래서 호켄하임 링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호켄하임 링 자체도 되게 크기 때문에 호켄하임 지피 서킷 안에 이 포르쉐 서킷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서킷 안에 서킷이에요, 여기가. 이게 서킷 안에 서킷이지만 작은 게 아니라 레이아웃 구성을 되게 잘 해놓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좀 긴 한 lap이 될 것 같고, 야, leading car가 지티투 알에스야. 이게 맞나요? <laughs> 이세카이야, 이세카이. 야, 이 세상 leading car가 아니다.
And in the first round we make a little introduction lap, very slowly.
와, 타이트하다.
So when you drive here through the S-corners, please drive over the curbs. That's also important and okay.
야, 이거 진짜 신신당부한 이유가 있는데 잘못하면은 끝이네.
Perfect. And then you can see here on the left side, and brake again and drive into the steep corner.
워낙 좁아서.
Just look on the white line here, and we drive here to the bottom.
미니 카루셀도 있어.
And after the steep corner, we drive here the curb on the left side, and after it, accelerate again here.
<laughs> 야, 제 생에 지티에스를 타고 지티투 알에스를 따라가는 날이 다 오네요. <laughs>
And brake again by the one hundred fifty meter sign, that's very, very important. And use the brake here into the corner, okay, hold it and then lose it when you're into the corner. And now just look here on the left outside, here to the right side, drive on the right side to the turning point, turn in.
와, 이 bank 죽이네.
We make the next position switch. Please, behind me, took your signal light to the left side. Drive through the left side, drive slowly, and the other one can overtake them on the right side.
아, 그리고 제가 일반적인 차 몰 때 양발 운전을 잘 안 쓰는데 아인 몰 때도 딱 필요할 때만 쓰거든요. 근데 어, 이 구구이 gts 페달 느낌이 정말 좋아가지고 양발로 운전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어, 약간 race car 같은 그 정도의 담력이에요. <laughs> 그동안 무조건 구일일은 지티 쓰리지라고 생각을 했다가 이 구구이를 타보니까 또 너무 좋아. 사백팔십 마력! 우후! 확실히 이 구일일이 엔진이 뒤에 있다 보니까 어, 가속할 때 한 중속 정도 코너에서 가속할 때 언더가 좀 나는 느낌이 있어요. 이게 구구이에 와가지고 그래도 많이 좋아진 건데 옛날 구일일도 타보면은 진짜 좀 정말 정교하게 타지 않으면은 언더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이게 칠일팔도 뭐 마법처럼 돌아준다라는 게 있는데 엠알도 정교하게 타지 않으면은 loss가 크고, 근데 그거보다 더 이제 high risk high return이 있는 게 바로 이 알알 구일일이죠.
So we overtake the group, uh, before us on the next straight, and then please follow me.
이야, 그 old 포르쉐들도 이렇게 돌고 있어. 왜 traction control 피에스엠 끄지 말라는지 알겠다. 여기가 생각보다 빡셉니다, 코스가. <laughs> 페이스 지금 조금씩 높여 들어갈수록 어우, bank각 때문에 잘못하면은 사람 잡, 잡을 코스야. 워낙 좌우가 좁기도 하고. 사백팔십 마력. 와. 그래도 구일일은 요즘 차들에 비하면은 가벼운 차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백팔십 마력이 요즘에 이런 마력 인플레에서는 크게 막 에이 뭐 이런 정도의 마력인데 어, 잘 나갑니다. 그리고 명불허전 피디케이의 조합 말이 필요 없죠. 와, 여기서 full 밟는 게 은근 쫄려. 우후! Barrier가 가까워가지고.
Time is over and we get another uh, car in our group now. That's not a problem for us.
So, we switch now in Sport Plus.
플러스, 오케이.
Okay, perfect. Everything fine?
아, really fun.
Yeah.
More pace up, please. <laughs> 드디어 이제 스포츠 플러스 모드입니다. 이제 워밍업이었고 지금까지가.
Manchmal was auf Englisch sagen, wunder dich da einfach nicht. Grundsätzlich, du kennst die Strecke jetzt schon, wir gehen sie jetzt auch gerade auf Deutsch einmal durch, ja, <clears throat> machen das ganz entspannt und dann werden wir langsam wieder Geschwindigkeit aufbauen. Yeah.
드디어. 와, 졸라 빨라. 아, slip 나는데. 야, traction 좋다 해도 지금 저 차 따라가려니까 slip이 <laughs> 풀악셀인데 멀어져. <laughs> 가자!
어, 점점 페이스를 올리시고 있어. 야, 하나 놀라운 거는 진짜 다섯 시부터 지금 여섯 시 다 돼가거든요? 한 시간째 조지고 있는데 뭐 수온, 유온 말할 것도 없고 브레이크 담력이 여전히 일정해. <laughs> 아, 방금 트레인 물었을 때 되게 느낌 좋았다. 앞이 꽉 눌려가지고 리어가 살짝 들리는 느낌 나면서 안으로 쭉 말아 들어가는 느낌. 역시 구일일은 앞을 잘 누르면서 타야 돼. <laughs> 타고 나와가지고 지티투를 살피는, 지티투 알에스를 살피는 우리들.
네.
심지어 바이작 알에스. 야, 여기 인스트럭터 하려면은 뭐가 필요할까?
직선에서 쫙 벌어지고. 그러게요.
<laughs> 야, 지티투 알에스로 인스트럭터를 하는 세상에 이런 직장이 어딨어. 야, 근데 진짜 직발 빠르더라.
네, 빨라요. 그냥 이렇게 돼요.
야, 우리도 사백팔십 마력인데.
네. 타이, 타이어. <laughs> 이 맞나? 너무 아, 아깝다. 이 각져 있는 거 봐봐, 여기. <laughs>
어, 지린다.
재밌었네요. 아, 근데 그 카루셀 탈출할 때 앞에서 끌고 가는 게 최고예요.
어, 그니까 되게 재밌더라.
네.
그리고 이게 starter pack 같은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한 시간 내내 달렸어.
네.
<laughs> 그 어떻게 보면은 우리 같은 사람들은 기본적인 거는 사실 필요가 없잖아.
네.
그냥 주행 한 시간 이렇게 내내 달리는 게 더 재밌지.
네.
야, 근데 한 시간 내 달려도 뭐 피씨씨비 아닌데?
어, 브레이크 좋아요.
어, 좋더라고.
좋아요.
내가 양발운전 원래 잘 안 하는데 얘는 양발운전 되게 잘 먹더라.
네. 어, 저 계속 양발 운전했어요.
어, 나도 내내 양발운전 했거든? 브레이크 담력이 이래야지, 스포츠카는.
네.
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네.
악셀을 얹으면은 확실히 앞이 좀 들리는 느낌 나면서 쭉 부풀고, 브레이크 들어갈 때는 깊게 물고 들어가면 앞이 쭉 눌리면서 샥 빨아들이는 느낌 들고, 어, 이게 알알 운전하는 방법이 있다니까.
네. 네. 기가 막혀요. 네.
어, 이런 운전의 기본기가 굉장히 중요하게 적용이 되는 차인 것 같아.
네.
그리고 내가 우리 맨날 지티쓰리, 지티쓰리 얘기만 했잖아.
네.
그러다가 솔직히 이제 막 gts 막 약간 뭐 약간 그래도 아이 그 지티쓰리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어, 타보니까 차 되게 좋다.
음. 네. 좋죠.
완성도가 진짜 높아.
네.
그러니까 뭐 파워면 파워, 미션이면 미션, 그 차량 이제 돌아가는 것부터 드라이버가 원하는 대로 잘 먹어주는 느낌?
네.
어, 그거를 내가 입력을 잘한다면은 어, 진짜 좋다 차.
네.
오늘 날씨도 한몫하고 선두 차량은 지티투 알에스가 끌어주고.
네요.
<laughs> 야, 너무 재밌었다.
좋았죠. 너무 좋았어요. 완벽히 포르쉐의 하루였어요.
어, 포르쉐에 집중한 하루였지. 자, 썬더볼트와 우리 장준혁 선수의 호켄하임링 포르쉐 드라이빙 센터 주행 오늘 여기까지고요. 요즘 차부터 저기 있는 옛날 차들까지 아, 이 포르쉐 헤리티지를 모두 느낄 수 있는 하루였습니다. 포르쉐라는 브랜드가 어, 어떤 브랜드인지 더 뼈저리게 느끼고 있고, 언제 사지? <laughs> 어, 열심히 살아야겠다고 느끼는 하루였고요.
열심히 살아봅시다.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볼 테니까 기대되신다면 채널 썬더볼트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끝.